누비 원피스인데 원피스 자체가 언니들 굉장히 가벼운 누비 스타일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백십삼이에요. 옆선 언니들 이렇게 예쁘게 옆선 이렇게 입었을 때 잡아주는 라인. 주머니 언니들 약간 복주머니 스타일로 나오는데 주머니 언니들 자수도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활동하시는 거에 언니들 굉장히 아래 언니들 이너 치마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주머니 자체도 이렇게 주먹 들어가게끔 원단 여유를 넣어드린 거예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뒤에 단추로 채워서 입는 라인인데 근데 뒤에도 자수를 굉장히 예쁘게 포인트를 준 라인이에요. 뒤태까지 얘네는 신경을 썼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카키 칼라인데 언니들 카키 칼라 같지 않아요. 제가 봐도. 근데 이런 건 언니들 카키 칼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에 있는 애가 밤색 칼라로 들어와요. 요 밤색 칼라도 언니들 그냥 브라운이라고 하셔도 될 정도로 카키하고 브라운인데 그냥 느낌만 있지 얘네는 폴리라서 염색할 때 면처럼 염색량이 쫙 이렇게 나오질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안하면서 허리 라인 up 시켜주는 라인이에요. 입었을 때 언니들 엄청 귀여운 주머니까지 활동량이 많으셔도 언니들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엽고 가슴선에 언니들 라인도 좋지만 마감선도 굉장히 신경 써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라인을 언니들 카키 칼라라 그래요. 약간의 카키 칼라는 느낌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약간 먹색 느낌이 오히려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근데 요건 언니들 카키로 나온다는 거. 요게 언니들 브라운 또는 밤색 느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봤을 때 똑같이 언니들 주머니에 자수 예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 이렇게 자수 없는 부분 봤을 때 언니들 이렇게 절개되어 있어서 주먹을 넣었을 때에도 굉장히 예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똑같이 언니들 자수 이렇게 있지만 이거 단추 언니들 매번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하시기 편해요. 앞부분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테두리로 멋을 또 주었고 굉장히 심플한 듯 예쁜 라인이고 누비 스타일도 언니들 약간 스트라이프처럼 아래로 이렇게 일자로 누비 스타일을 주었기 때문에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밤색 칼라, 뒤에가 카키 칼라. 면처럼 색이 선명하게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부분은 심플하면서 주머니랑 옆선에 포인트를 줬다면 뒤에는 언니들 허리 라인, 다리 라인을 길어 보이게 위로 up시켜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죠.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쁘게 나오는 라인이에요.